소리를 들어보면서 화음 기호를 눈으로 익히겠습니다. 메이저 들어볼게요. Major, minor. Diminished, Augment는 메이저에서 다섯 번째 음이 반음 올라간 형태이고요. 이건 메이저고 여기서 이렇게 증 오 도를 포함하는 코드, augment 코드입니다. 자, 서스포는 도레미파 네 번째 음 완전 사 도를 포함하고 있고요. 완전 사 도는 해결되지 않은 느낌을 가지고 있죠. 이 파라는 음이 네 번째 음이 항상 미로 가고 싶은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서스포는 메이저 앞에서 이렇게 작용을 합니다. C major 스케일 위에 화음을 쌓아서 C major, D minor, E minor, F major, G major, A minor, B diminished, C major. 화성 분석 기호인 로마 숫자도 한번 살펴볼게요. 일 도 메이저, 이 도 마이너, 삼 도 마이너, 사 도 메이저, 오 도 메이저, 육 도 마이너, 칠 도 diminished, 일 도 메이저. 이번에는 소리를 듣고 어떤 색깔의 삼화음인지 맞춰보는 연습 문제를 한번 해볼게요. 제가 한 코드에 네 박자씩 연주를 해드리면 소리를 듣고 어떤 종류의 화음인지 한번 적어보시고 그 다음에 뒷장에서 정답을 한번 맞춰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일 번부터 칠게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마지막 십 번.
자, 정답을 맞춰보시고 어, 열 개 중에 내가 몇 개를 맞출 수 있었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래요. 어, 잘 안 될 때는 다시 돌아가서 듣고 또 맞춰보고 다시 돌아가서 듣고 또 맞춰보고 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조금 더 익숙하게 major, minor, diminished 세 가지 코드만이라도 좀 귀에 어, 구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의 표는 열두 키의 메이저 스케일 위에 하모니를 쌓았을 때 나올 수 있는 화음 기호들을 모두 적어본 것이고요. 화성 분석 기호에 따라서 화음 기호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눈으로 훑어보시길 바래요. 그럼 diatonic 하모니는, 그러니까 메이저 스케일의 화성은 일 도, 사 도, 오 도가 메이저, 이 도, 삼 도, 육 도가 마이너, 칠 도는 diminish 삼화음을 갖게 됩니다. 이번에는 diatonic 하모니 progression, 어, diatonic 화성 진행을 한번 볼 건데요. 화성 분석 기호를 한번 봐주세요. 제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하고 순서대로 적은 게 아니고 일, 사, 삼, 육, 이, 오, 칠, 일 이렇게 화성 진행을 적어놨는데, 이 화성 진행은 가요나 팝 그리고 재즈 화성 진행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진행 중에 하나예요. diatonic으로 노래를 만들 경우에 이런 화성 진행은 매우 많이 나오는 진행이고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기억해 두시고 열두 키로 칠 수 있으면 어떤 노래를 어, 치게 되더라도 그 다음 진행이 어떻게 될지를 예측할 수 있게 되니까 어, 당황하지 않고 연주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어, 두 번째 연습 문제는 소리를 듣고 빈칸에 알맞은 코드를 맞춰보는 건데, 제가 일 도, 사 도, 삼 도, 육 도, 이 도, 오 도, 칠 도, 일 도 진행에 서로 다른 키의 화성 진행을 연주해 드릴 거예요. 그럼 각 문제마다 어, 제가 표 넣, 표에 나열한 곳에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코드를 여러분들이 귀로 듣고 적어보시는 건데, 여덟 마디를 총 두 번 연주할게요. 그리고 화음 기호 코드를 적으시는 거고요. 잘 모를 경우에는 앞에 있던 열두 키 diatonic 하모니들의 화음 기호들 적어놓은 표를 보고 그리고 다시 연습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
F키 화성 진행.
D키 화성진행. 이번에는 B플랫 키입니다. G키의 화성진행. E 플랫 키 화성진행.
마지막으로 A키 화성진행 듣고 문제 풀어보세요.